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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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이
야간 사격 씨발. 어, 만화가 없. 대놓고 오 대 콩이가 랜선 밟아가지고
여기 예수
모뎀이 떨어졌어.
날
그러니까 내가 이러니까 좋아하겠어요? 어쩌겠어요? 야, 왜 그래? 응?
이게 다 강퀴가 콩이한테 관심을 안 줘서 그런 겁니다. 관심이 고픈 콩이가 그만. 그치? 그쵸?
개소리 하지 마라. 좋았다. 어, 밥 먹으러 왔어, 똥맨도.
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.
누구랑 듀오냐고 물어보면은 말 좀 해줘요. 계속 질문 올라올 수 있으니까. 닥쳐.
시간이 다 돼가는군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 강퀴님, 항상 해설 잘 듣고 개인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닥쳐.
그런데 지금 듀오 하시는 분이 누구시죠?
입니까? 갓콩 찬양에 근데 누구랑 듀오 중인가요?
니네 진짜 쓰레.
가슴 가득 너의 너를 위해.
아, 미친. 오자, 오자마자 지랄이네.
살 수 있고 죽기 전까지 말이야.
어? 뒤에 카밀 왔어, 카밀. 아! 아!
간만에 보는 진짜 추함이었다.
아유, 어떻게 재미있었어?
그때 한번 먹으러 갈까?
잡을까?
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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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페 트페 트페. 어? 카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? 쟤 왜 일로 오지?
아,
아, 나 오 렙이네? <laughs> 아, 나 육 렙인 줄 알았네. 커튼, 커튼 왜 안 열리지? 어, 이알플?
잠깐만.
아,
아니 아니야 나.
아이고, 지랄. 아유, 쌍놈의 새끼. 무빙을 유도한 거지. 이 새끼들. 니네 에스비에스 나가봐.
너, 너 잡았어. 난 피해줄게.
어, 어!
이걸 일로 와. 나도. 어?
오케이, 다 뺨. 이거는, 이건 이득이야.
동기여지?
다 뺐어. 하나 더 밀어, 하나 더 밀어나는 거 아닌가?
날 받아주지 않다.
야, 이거 더 밀어야 돼, 저거.
아니야. 어, 맞네?
어, 저거 더 밀, 이런, 씨발. 쓰레기 새끼들, 지, 지, 지들 라인 아니라고, 씨, 라인 족가.
야, 블루 그만 물어보다녀. 너 내가 가졌으면 좋는
아, 이 승질나네, 이것도. 난 죽는 건 상관없어. 라인을 못 먹을 때 화가 많이 나.
악마의 눈이 기억나.
탑라이너 특징이.
석양처럼 빨간.
일단 안 와. 오면 잡는데. 아, 말 더럽게 안 듣네.
좀 편하게 쉴 수 있겠어.
어, 아시안게임 보고 오셨어요? 아, 제가 원래 안 이러는데
쏠 수 있을 것 같.
코스프레 하지 말고. <laughs>
굉장히 프로페셔널하고. 이 새끼들, 새끼들 니네 에스비에스 나가봤냐? 분석 애널리스트적인.
안 될 것 같은데.
에이, 저 베인이나 씨씨 없어.
줘봐, 줘봐. 아, 줘봐. <laughs> 사고 났어. 사고 났어, 이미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이미 났어, 사고.
아, <laughs> 그런 사람인데. 자, 그렇구요. 아유, 원딜 새끼들 시간 끌어도 지고 이기는 거 모르지.
적당히 깝쳐야지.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간다고? 현수야. 현수야 가는 거는 현수가 가지. 현수야.
뭐 있다.
우리 현수 누구 보고 지금 간다고 할 때가 아니야. 현수 우리 굳건히 보러 가야 되는데. 간다니.
모두 지켜보고 있잖아.
중득.
승리.